가자! 제발!
몇 초 남았냐?
뭐, 왜? 나 찾았어?
아, 조한이 형 조한이 형 뭐부터 할 거야?
나 장갑 일단 투구부터 해야 돼.
아, 금날 안 할 거야?
금날도 해야 돼. 한 번만 눌러보고 바로 금날 할 건데.
야, 금날부터 가자.
오케이, 장갑.
야, 나왔다!
오케이, 투구 장갑 성공.
나이스.
날개. 아, 제발.
죽여 다.
아, 씨, 이거지!
아, 제발.
아, 이걸 개같이 멸망당했다.
야, 이렇게 빨리 끝나나?
가 먼저 아닌가?
아르피어 들고 나왔어요.
오케이, 금날 한 개 성공.
하나 남아, 하나!
금날 하나. 화투도 맞대.
오케이, 성공. 일단은 낄 거랑 찌를 거를 띄우긴 띄웠어. 맞죠? 아, 근데 일단 띄우긴 했는데 엄청 막 잘 띄운 것 같지는 않는데 기분이.
100만.
두 개씩 하는데. 야, 딴 거, 딴 거,
어차피 써야
일단 5짜리
딴 거, 딴 거.
돼.
만들어서 끼고, 아, 일단 5짜리 만들어서 낄게요.
어차피 써야 돼. 무슨 왜 100만을 다 해놨어.
아.
얼마 썼는지 좀 저거 일단 계산 좀 할게요. 일단 아, 아르피어 2 뽑아야 된다.
은날은 안 뽑아. 필요 없어.
맞다. 하나 더 남았어. 한 개 뽑아야 돼 이거.
진혁이 은날 뽑았어?
300장 있을 건데.
어, 뭐야, 한 개밖에 안 남았어?
카츠투보다 하나 남았네. 씨부레. 아.
잠깐만, 좆됐다. 이거 하나 뽑아야 되는데
안 나오냐?
한 개밖에 안 남았어? 야, 마지막 내가 뽑아야 돼.
분위기 안 좋나 지금?
오케이.
맞아, 잘 뽑은 거.
야, 나 잘 뽑았다.
어?
그죠 형들?
잘 뽑은 거 맞다고.
다 끝이다.
야, 나 잘 뽑았어. 잘 뽑았어.
지금 이.
야, 이거 뽑기가 졸라 그거네 진짜. 와, 막 긴박해. 막 옆에서 막 뽑으니까 막 미칠 것 같아. 빨리 해야 될 것 같고. 167방 됐다. 아. 존나 올라가. 진짜 금날이 진짜 졸라 좋거든. 야, 금날 7이 진짜 대박인데. 아, 씨발, 제발. 자, 일단 갑니다, 형님들. 환초환 먼저 갈게요. 3, 2, 1. 가자. 한 방에 그냥. 씨. 가자! 제발! 7! 씨발! 칠금날! 칠금날! 야, 씨발, 레전드! 야, 씨발, 이걸 해냈다! 야, 형님들. 야!
그래, 내가 운이 좋은 새끼라고. 나이스! 야, 몽롱한 거 보소. 오금날이랑 오, 이거 붉은 늑대 망토는 내 혈에 팔겠습니다. 와. 야, 씨발 미쳤다. 야, 손 떨려. 한 방에 떴습니다. 야, 레전드 형님들. 와, 몽롱한 거 보소. 야, 진짜 레전드. 아, 출금날 씨발. 와, 색깔 봐. 존나 이뻐. 링크 띄웁니다. 이거, 이런 거. 야, 저 새끼들이 대만 애들 먼저 시작했잖아. 야, 환초환 오금날 쓰라는데? <laughs> 환초환 오금날 쓰래. <laughs> 오케이, 환초환 오금날 채웁니다. 게이득, 이거 7 한 방에 띄워서 이거 만약에 두 번째 떴잖아. 그럼 국물도 없었을 텐데. 좋습니다. 오늘 포상 제대로 받네요.